안녕하세요. 유성TV의 유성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동생 유라에게 선물을 주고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동생이 감동할 것 같은데요. 그 생각을 하니까 저도 기분이 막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마트에 가서 한번 선물을 골라보도록 할 건데요. 제 동생이 많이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그 인형 하나만으로는 부족한 것 같아서요. 제가 인형 집까지 만들어주려고 하는데요. 아마 집까지 보면 아마 동생이 깜짝 놀랄 겁니다. 그래서 일단 인형부터 먼저 살 건데요. 자, 인형을 사러 이마트로 가보겠습니다. 고고 싱! 자, 여기 장난감이 많은데요. 여기서 유라는 애니돌을 좋아한다고 했는데요. 여기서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있는 것 같아요, 여기. 저는 여기서 이 선물은 깜짝 선물이기 때문에 제가 고를 거예요. 자, 제가 이걸 되니까 이걸 고를 건데요. 그거는 조금 선글라스도 좀 예쁠 것 같고, 그리고 아무튼 옷차림도 예쁘고 안경 색깔도 예쁜 것 같아요. 이따가 한번 지금 포장했다가 내일 유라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선물 포장도 다 하고 집도 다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어제 샀던 걸 포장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건 여기 어제 샀던 장난감이 들어있고, 여긴 편지입니다. 그리고 자, 이것도 선물인데 위에 좀 약하거든요. 그래도 제가 정성을 다해 만든 집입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이렇게 선물 준비가 다 됐고요. 이따 생일 축하할 때 유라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유라의 생일 축하합니다.
잘했어요.
선물 주는 거야 이제. 여보 딱딱 일시정지 해야지.
선물을 열어볼 시간이 있겠습니다. 자, 여기.
강
그리고 그리고 짜잔.
그건 유성이 선물. 어? 와, 집까지 선물했어 유라한테.
이거 조금 망가졌긴 했지만.
오, 완전 이쁜데? 편지부터 봐야지. <laughs>
읽어주세요.
유라야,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. 내가 너 생일을 알고 인형과 집을 정성을 다해 준비했어. 집 만드는 게 조금 힘들었지만 너가 감동하는 생각을 하니 기분 좋게 잘 만들 수 있었어. 그리고 예전에 유하랑 못 놀게 한 거 미안해. 너 친구는 착한데 내가 생각도 안 하고 그냥 행동했어. 그리고 존댓말 쓰게 한 거 미안해. 이제 반말 써도 돼. 그동안 내가 잘 못 생각했나 봐. 그리고 항상 양보해주고 보현이랑 친해질 수 있도록 노력해준 거 고마워. 너 덕분에 보현이랑 친해지는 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 것 같아. 그리고 내가 정성 다해 만드는 집을 불만하지 말고 약하지만 정성이 가득인 집을 좋아해줘. 망가지면 더 튼튼한 집과 정성을 더 많이 넣은 집을 만들어줄게. 내가 준 선물에 불평불만하지 않고 기꺼이 받아주는 너를 진심으로 사랑해. 2020년 6월 3일 유성 오빠가 별명 63빌딩 유라의 편지.
아, 엄청 잘 썼네.
와, 이렇게 길게 썼어?
이제 뜯어보겠습니다.
아, 기대된다. 근데 봤을 때 아, 기대된다, 기대된다. 조심스럽게 뜯어야지. 오빠가.
우리 유민이 어디 갔어?
유라가 정말 기분 좋아했으면 좋겠네요. 유라는 약해도 이렇게 정성을 많이 담긴 집을 좋아할 것 같아요.
지금도 기분 좋아요. 뿌띠버버가 누구지?
제가 너무 바빠서 여기 바닥은 못 만들었지만 여기 제가 정성을 가득 담아서 이렇게 지붕까지 만든 겁니다.
이야. 오!
그리고 어젯밤에 밤새워서 이렇게 예쁜 집을 만든 거예요.
그리고 오!
수고했어요.
<laughs> 내 거야.
응.
내 거. 내 거.
유민이 어디 갔냐?
그 방이나.